안녕하세요. 의수족을 만드는 의지보조기기사 동물재활공학사 김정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수도 있어요. 잠깐만. 벌써 불편한 거예요, 다리가. 채찍이를 붙여주시고 위에도 딱 피부에 맞게끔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털 안 끼게 하고.
허리에도 이거 다 찍찍이.
네. 동물재활공학사는 그 동물들의 신체가 절단되거나 그리고 보조기가 필요한 경우 의수족 그리고 보조기 휠체어를 만들어주는 사람을 동물재활공학사라고 합니다. 개, 고양이, 그리고 뭐 특수동물들, 뭐 토끼, 뭐 고슴도치, 양, 뭐 이런 친구들, 염소, 뭐 이런 친구들이 다 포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동물들이 이제 저희 클리닉을 방문해서 이 보조기나 휠체어, 의족을 맞추는 경우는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제 그 질환에 의해서 많이 저희를 찾아오세요. 이 동물들이 우리가 실내 생활을 하게 되면서 생기는 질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환경에 의해서 생기는 질환들, 예를 들어서 뭐 그 대표적인 질환이 무릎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중에서도 슬개골 탈구, 전방 십자인대 파열, 관절염, 그리고 척추보조기나 휠체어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디스크, 후지마비, 전신마비 그런 경우에 이제 휠체어를 제작하러 많이 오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일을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는 사실 그 돌고래의 그 꼬리가 절단되어서 그 꼬리를 만들어줬던 사람들에 대한 그런 유튜브를 제가 우연찮게 보게 됐거든요. 거기에서 사실 그럼 도대체 이 꼬리를 만들어주는 사람들은 누구일까를 제가 좀 끝까지 보게 됐어요. 근데 어, 저의 직업에 있는 의지보조기 기사라는 사람들에게 의수족을 만들어주는 그런 전문가가 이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거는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이고 우리 한국에서 이게 꼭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배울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에 일단은 좀 사이트를 좀 이렇게 많이 검색을 해봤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일반화되어 있더라고요. 뭐 보조기, 의족, 휠체어 이런 게 장애견들이 일상생활 할 수 있게끔 다 만들어 주더라고요. 이제 미국에 어, 몇 개 업체에다가 제가 메일을 보냈어요. 한국에는 아프거나 다치거나 하는 동물들이 대부분 안락사를 많이 당한다. 그리고 장애견을 키우는 그 견주들의 그런 안타까운 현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런 실정들을 많이 좀 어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삼 년 정도의 설득 끝에 한 업체, 그러니까 마이패치브레스라는 그 보조기 업체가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짐이라는 분이 저한테 이제 미국 와서 배울 수 있게 도와줬습니다. 어, 이 공간에서는 이제 전반적인 그 동물들의 그 의수족과 휠체어가 다 만들어지는 공간이라 보시면 되세요. 아, 아픈 다리에 본을 떠가지고 아이가 잘 걸을 수 있게끔 뭐 인공관절을 만든다든지 플라스틱을 오븐에 넣어서 몰딩하는 그런 공간이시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래서 어, 치수를 측정하고 데이터에 맞게끔 휠체어를 조립하고 제작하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음, 네.
퍼그인데 어, 체중은 좀 되는데요.
네네.
사이즈가 작게 나와가지고 소형으로 그냥 나가려고 하거든요.
음, 높이가요? 높이가요?
네.
아, 네네.
근데 중형하면 좀 너무 커질 것 같고요.
네네.
그래서 소형하는데 지금 높이가 좀 있어서 보조 하나 돼가지고 나가면 어떨까 싶은데요.
네. 음, 네. 그럼 그렇게 제작 진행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이쪽에 아이들의 뒷다리가 들어가게 되고 이쪽으로는 아이들의 앞다리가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체중을 지금 분산하기 위해서 이쪽에서 이제 복부를 받쳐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사람의 휠체어하고 다르게 강아지들은 다양한 종이 있고 다양한 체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각각 아이들한테 맞춰서 휠체어를 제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더 아이들이 편안하게 잘 쓸 수 있고요. 원래는 아예 다른 일을 했었다가 저희 이제 아이가 조금 노령견이 되고 나서 아이가 아팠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관심이 생기고, 그래서 이제 알아보고 그러다가 인연이 되어서 이쪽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이제 일 시작하고 나서 사실 잘 모르는 일들을 배우는 거다 보니까 조금 어려움이 많았는데 워낙 잘 지도해 주시고 정보도 많이 주셔서 보람차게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오는 친구들을 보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뭐 또 그리고 좀, 좀 안쓰러웠던 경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도 사실 이제 어, 수술을 강한 이 동물들에게 막 세 번, 다섯 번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막 이 뼈나 이런 데 녹아가지고 아예 이게 관절이 제 역할도 아예 못해요. 거의 마지막에 저희를 만나요. 이 마지막에 만나다 보니까 동물들의 상태가 생각보다 안 좋아요. 그리고 휠체어도 오래 못 쓰고 아이가 이제 무지개 다리를 건너는 경우 죽, 죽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 보조기구 같은 경우에도 사실 더 일찍 맞췄으면 이 아이가 조금 더 관절이 건강하게 잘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참 그런 부분들 보면 속상하기도 하고, 좀 이 아이가 더 삶의 질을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기구가 꼭 필요하다는 것들을 더 많이 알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가장 중요했던 거는 어, 수의사 선생님들의 좀 생각을 좀 많이 좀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조금 많이 알리고 싶어서 수의사 학회에 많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동물 의지 보조기를 만들고 동물재활공학사가 이런 일들을 한다. 그래서 수술하거나 수술 안 되거나 노견이거나 수술이 어려운 경우에 이런 보조기나 휠체어, 의족 같은 걸 좀 만들어 사용하면 어떻겠냐라고 많이 알렸었어요. 그리고 어, 실제 그 제품을 사용하는 소비자, 보호자분들의 그런 사람들의 정보를 주고, 아픈 동물들이 수술하지 않고도 수술이 되지 않는 경우에도 이런 보조기를 착용해서 삶을 이어갈 수 있고 조금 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들을 좀 많이 알렸던 것 같아요. 다리 혹시 깨, 깨갱했어요?
네.
깨갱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안고 제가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놓는데 갑자기 막 엄청 아프다고 막 깽 그랬어요.
네. 음...
예.
슬개골 탈구는 진행이 점점 되면서 생기는 질환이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뭐 다 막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전방 십자인대라든지 관절면, 관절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마 예방 차원에서도 잘 관리하시면 아마 크게 문제 생기지 않으실 것 같아요.
일시적이라기보다는 좀 늦추는 거 아니에요?
네, 반영구적으로.
이렇게 더 심해지는 거를 보호대는?
그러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손목이 아대만 하나 해도 훨씬 편하시잖아요. 뭐 발목이, 발목이 뺐는데 발목 아대만 해도 편하잖아요. 그런 원리인데, 네.
잠깐만, 만지는 게 아마 이제 좀 싫을 수도 있어요. 잠깐만. 벌써 불편한 거예요, 다리가. 위에도 딱 피부에 맞게끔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털 안 끼게 하고.
계속 아프면 수술 밖에는 방법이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일단 그 수술을 좀 최대한 늦추면서 이 좀 진행을 막는 게 어떤가 싶어갖고 찾다가 이제 보호대라도 해보자라고 해서 온 거죠. 사람도 좀 아프면 이렇게 뭐 하다못해 뭐 보호대 해, 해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잖아요. 근데 강아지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작이니까 좀 이렇게 해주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서 좀 음. 결국은 사람들하고 같이 오랫동안 수명을 같이 하면서 살다 보면 얘네들한테 없던 것들이 더 많이 생기는 거니까 저는 이런 것들은 제가 키우는 사람, 키운다기보다는 같이 사는 음, 가족으로서 봤을 땐 해, 해야 되는 일인 것 같아요. 해줘야 되지 않나. 예.
어, 사실 이제 제가 초창기에 했던 동물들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긴 남아요. 뭐 동순이 같은 경우에는 그 리트리버, 골든 리트리버인데 걔가 이제 홍역을 앓아가지고 홍역을 앓아서 그 주인에게 좀 버림을 받았어요. 이제 마비가 좀 많이 되고 진짜 거의 뭐 못 산다라고 이제 거의 판정을 내렸는데 그 친구가 진짜 기적같이 뭐 치료도 계속 이어가고 또 마지막에는 좋은 또 보호자를 만나가지고 정말로 삶이 역전됐던 그 동순이가 좀 많이 기억에 남아요. 뭐 잘 키우다가 대부분 갑자기 사고로 인해서 이렇게 저희를 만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줘야 될지 또 어떻게 이걸 감당해야 될지를 사실 되게 막막해 하시는데 또 저희를 통해서 희망을 얻는 분들을 많이 만나는 것 같아요. 또 저희한테도 되게 많은 기쁨이 되는 것 같고요. 네, 그렇죠. 환부는 요즘에 좀 어떠세요?
괜찮아요. 지금 뭐 특별히 아프거나 이런 데는 없고요.
어, 음, 한 번만 좀 보여주세요. 네. 네. 또, 환부도 괜찮으시고.
네,
요즘에는 그래도 이런 부분들은 많이 예전만큼 많이 안 아프시죠?
네, 아프진 않아요, 이제는.
네.
이제 계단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거 한 번만 해보시면 천천히 하세요.
제 나름대로는 아 이걸 어떻게 극복할까 많이 고민하거든요, 항상.
네.
내려갈 때 이렇게.
이게 관리한다는 게 또 쉽지는 않으신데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워낙에 활동성도 좋고 성격이 좋으셔가지고.
그때 스물다섯 살 때 이제 의족을 이제 시작하기 했는데 바꾼 것만 해도 한 수십 차례일 거예요. 좋다는 데는 다 다니면서 해보고 해보고 했는데 아, 실망감도 많고, 왜냐면 아무래도 내 다리가 아니다 보니까. 근데 되게 섬세하게 그런 부분을 잘 캐치해갖고 설명을 잘 해주시니까 그럼 저도 빨리 이해가 되고, 그럼 아 그럼 내가 노력해야 할 부분을 빨리빨리 찾으니까 심리적인 부분에서 일단 안정감 주고, 그리고 그 환자들에 대해서 아픔을 아시는 것 같아갖고 제가 얘기를 하면은 금방 알아듣고, 아 그런 부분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게 제일 좋아요.
제 동생이 장애가 있어요. 그래서 지적 장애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어, 다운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움직이거나 걷거나 하는 거에 불편함은 없어요. 근데 이제 뭐 발 같은 데가 많이 변형이 많이 와요. 그래서 제가 항상 뭐 깔창, 뭐 쉽게 발 보조기, 그리고 정형외과 구두 이런 것들은 제가 전문가다 보니까 만들어서 아이, 제 동생에게 이제 착용을 시켜주는 경우가 많죠. 지금도 계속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 동생의 장애를 보면서 어, 누군가의 도움이 분명히 필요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장애가 있는 그런 학교 또 봉사활동을 많이 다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누군가 어떤 일을 할 때 어, 장애인들, 몸이 불편한 사람들을 위해서 좀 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만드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만드는 것 중에 장애인들을 도울 수 있는 일, 그게 바로 이 의지보조기 기사라는 직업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전공을 선택하게 되었고 이 직업을 이제 저의 천직처럼 생각하면서 일을 하게 된 거죠. 단순하게 이 직업은 보호대를 알고 뭐 어떻든 의료용품을 알아야 돼서 이 직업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우리 사람의 신체를 해부학적으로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의 의수족과 동물 의수족은 많은 부분이 비슷합니다. 해부학도 비슷하고요. 그리고 관절 가동범위라든지 붙어있는 인대 이런 부분들도 많은 부분이 비슷해요. 그래서 사람 의수족을 전공을 하는 사람이 이 동물 의수족도 잘 할 수 있고 진짜로 이 아이한테 필요한 게 무엇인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을 처음 하는 게 생각보다 많이 어려웠어요. 왜냐면 제가 사람 의수족도 우리나라에 없는 그런 실리콘이라는 재료를 만들어서 이 의수족을 만든다는 거는 우리나라에서 거의 처음 제가 이 일을 하게 됐거든요. 동물 의수족도 사실 처음 우리나라에 처음 시작하게 됐고, 동물재활공학사 그리고 동물 의수족 전문가가 되기로 마음을 먹었을 때 사실 많은 반대가 있었습니다. 뭐 주변에서도 사실 야, 너 지금 잘하고 있는데 왜 동물 쪽, 왜냐하면 우리나라 시장 자체도 존재하지도 않고 이걸 한다고 너가 먹고 살 수 있겠어? 그리고 사실 이게 필요한 동물들이 있겠어? 많은 반대, 뭐 주변에서도 사실 비웃음도 많았지만, 근데 아, 저는 이제 그런 확신이 있었어요. 언젠가는 우리나라도 이게 일반화되지 않을까. 근데 제 아내가 어, 같은 의지보조기기사, 동물재활공학사거든요. 그래서 제 아내가 저를 많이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업들을 계속 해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앞으로의 목표는 동물들이나 사람들에게도 사실 저희가 의수족을 동물재활공학사 일을 하면서 좀 더 나은 기술 개발과 좀 더 나은 삶의 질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제가 조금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의 노력하는 거가 또 우리 동물들 또 사람들에게 정말로 그분들의 삶의 질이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우리가 또 그렇게 열심히 일함으로 인해서 또 세상이 또 건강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